Nature in play 했는데 뭔진 모르겠지만 자연을 일부러 뭐 이렇게 제목은 붙여놨어. 근데 이게 원래 in play라는 말이 원래 작용하는 이런 말이거든. 그러니까 내 생각에 해석을 조금 이상하게 해놓은 것 같아. 어쨌든 보자. Creative minds. Creative 동그라미. 우리 또 하고 있네. 슈 creative의 동의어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 우리. 창의적인이란 말이야. 뭐 있냐? 우리 슈가 또 이런 것도 잘해. 또 O로 시작하는 독창적인이란 말도 creative의 동의어가 될 수 있을 거야. O로 시작하는 거 용규 뭐가 있지? O. O로 시작하는 독창적인이란 말이 있잖아. 더위가 아니고 오리, 오리 날다가 아니고 오리 지랄이 아니고 오리 오리지널이다, 이 자식아. 아휴, 나 이거 야, 앞에 찾아보면 써 있어. 복습해라. 그래서 creative의 동의어는 inventive와 오리지널 좀 되는 거야. 자, 창의적인 이 마인드는 이제 우리 마음이라고 하지만 여기서 밑에 보니까 사람이라고 해석했네. 이런 사람은 know no limit, 한계를 알지 못합니다. They catch every clue. 자, clue 동그라미. 우리 clue는 실마리. 그러니까 우리 영어로 따졌을 때 clue의 가장 비슷한 동의어는 뭐냐? 그래서 왜 뭐가 있지? 힌트쯤 되는 거야. 힌트. 아니면은 이런 것도 괜찮아. 이 lead라는 단어가 이끌다 이런 말도 있지만 실마리란 말이 있어. 실마리. 힌트야, 힌트. 자, 지금 창의적인 애들 얘기야. 이 창의적인 애들은 every clue, 모든 실마리를 캐치한다, 잡아낸다, 자연에서. 그리고 respond in novel ways. 자, novel 동그라미. 이 novel이라는 단어는 동의어가 뭐냐? 이 novel이 소설 아니잖아. 새로운이잖아. 이거의 동의어는 일단은 new쯤 되는 거고, 그리고 우리 또 신선한이라는 단어가 새롭다는 의미로 쓰이잖아.
<clears throat> 그래서 아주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 이거 자연에서 이 주제가 이 전까지 자연에서 뭔가를 보고 본따 가지고 인간의 삶에 적용했다 이 얘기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등장하는 거야. 그러면서 novel 잘 기억해야 돼. 밑으로 내려가 봐. 자, 그러면 창의적인 애들은 뭐 하느냐? They observe. 그들은 관찰합니다. 그들의 주변을. 이거 너무 좋은데? Keen 동그라미. 보면 요 동그라미는 어휘에다가 동그라미 때리는 거 우리가 항상. 동그라미는 어휘, 별표뿅은 문법. 그리고 마름모는 아무것도 아니야. 사다리꼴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는 동그라미와 별표만을 이용한다. 그러면 이제 keen이란 말이 예리한이란 말인데 그렇다면 또 우리 예리한 하면은 생각나는 단어 두 개가 있어야 돼. 뭐냐? 좋아. 기분 좋은 찬영. 뭐가 있지? 예리한. 아, 예리한 건 날카로운 거잖아. 뭐. 또 이런 단어가 있어. Sharp, acute. 귀여운이랑은 아무 상관없는 단어고 예리한, 첨예한 뭐 이런 느낌이야. 야, 근데 이거 진짜 여기가 아직까지 시험이 안 나왔는데 아주 기가 아, 시험 나왔네 지금. 기가 막힌 놈이 나와서 한번 봐봐 다시. They observe부터 다시 할게. 그들은 관찰한다. 주변을 with keen eyes, 날카로운 눈으로. Get inspired. 자, 역시 get에다 별표 뿅, inspired 별표 뿅. 우리 능동수동 따질 때 be PP만 수동이 아니라고 했지. get PP도 수동이야. 아니, 지금 요 사람들이 영감을 주냐, 영감을 받냐. 영감 줘, 영감 받아. 자연에서. 받겠지. 그러니까 inspiring 이러면 안 된다고. 영감을 얻습니다. inspired. 그리고 add a little artistic touch. 그리고 더합니다. 약간의 터치를. 그리고 자, 이게 너무 좋은 게 나왔어. 자, 이게 원래가 저 엄청, 그렇지. 이거 엄청난 거 나온 거야, 지금. 자, 이거 되게 괜찮은 게 하나 나왔어. 그리고 이게 시험 문제 나왔었어, 심지어. 원래가 이런 표현이야. Put 목적어 into life야. 이게 이제 뜻이 뭐냐면은 원래 의미는 이런 거야. 생명력을 불어넣다 이런 말이거든. 생명력을 을 불어넣다 이런 말이야. 원래는. 근데 잘 봐봐. 지금 put 삐리리 into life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put into life가 붙어 있지 않냐? 그렇지? 잘 보면은 put into life가 붙어 있다고. 원래는 이렇게 쓰면 안 돼. 근데 뭔가 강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쓸 수는 있어. 원칙적인 건 아니야. 근데 이제 중요한 거 잘 봐봐. 지금 보면은 이제 요 자리에 뭐가 나왔냐면은 what이 나와. 그리고 나서 당연히 이제 이렇게 나올 거야. 자, 잘 봐봐. 되게 쉬운 것 같지만 이거 되게 헷갈리는 거야. 시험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었대. what이 맞을까요? that이 맞을까요? 이렇게 나왔었다 이거지. 그렇잖아. 근데 만약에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썼다고 치자고. Put into life 한 다음에 what이 맞을까요? that이 맞을까요? 이렇게 나온 거야, 지금. 이게 니네 지문에서 이렇게 나왔어. 이게 헷갈리는 거야. what일까 that일까? 이거 되게 헷갈리는 거지. 왜냐면은 지금 보면은 야, 슈, we don't see light, we don't se잖아. 이거 완전해, 불완전해? 와. 어, 아플 텐데. 어? 슈? 슈야?
목적 없어요.
그렇죠. 목적 없으면 완전한 거야, 불완전한 거야? 근데 왜 나를 여기로 오게 만들지?
목적어가 뭔지 몰랐어요.
맞췄으니까 또 때릴 수가 없네. 자, 잘 봐. 이거 지금 불완전한 문장 났어. See 뒤에 목적 없다고. 그러면 니네 어떤 생각하냐면은 여기서는 목적어 없고 앞에 꾸며줄 명사도 없잖아. 그러니까 what이 보인다고. 근데 여기로 와봐. 그러면은 앞에 명사가 있고 요 문장이 나온 거잖아. 목적 없고. 그러니까 우리 뭐 쓴다고? That 쓴다고. 그래봤자 그게 아니야. 왜 아니야? 얘가 꾸밈을 받지를 못해. 그래서 what자리인 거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 이해가 안 되면 외우면 돼. 요 자리가 딱 보면은 that을 쓰고 싶단 말이야. 앞에 명사가 있고 뒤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근데 2023년도에 요걸 캐치한 어떤 선생인지는 모르겠지만 나 이거 문제 내내 이거 되게 예리하다고 생각해. 이거 what짜리야. 이거 좀 잘 좀 기억해놔봐. 물론 내가 기출문제 줄 거야. 근데 이거 되게 똑똑한 놈이 냈어, 문제를. 그래가지고 왜 what이 됐는지 너희들 잘 기억해야 돼. 자, 것으로 해석할게, what이니까. 다시 봐봐. And put into life. 원래 문장은 put, 놓다, 그리고 생명력이 이렇게 되는 거고 합쳐가지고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이런 말이야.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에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그 말을 이제 밑에다가 무슨 뭐 삶을 삶 속으로 가져온다 뭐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래가지고 요거 what이었던 거가 오늘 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놈이 아닐까 싶어. 그러니까 잘 기억해놔봐. 그래서 what이었다. 넘어갔어. 자, take a look at. Take a look at은 look at이야. 그냥 봐라. 빌보드를 봐라. On the left. 왼쪽에 있는 아마 교과서에 그림이 나오나 봐. 거기에 이제 왼쪽을 보는 게 뭐 있나 봐. 여자가 shiny golden hair. 빛나는 황금빛 머리카락을 갖춘 여자가 smiles at you. 널 보고 웃고 있다. 그러나 when the sun set, 태양이 질 때 그녀의 머리카락은 빨갛게 빛난다. 아, 이거 얼마나 창의적이야, 이거. 자, the color of her hair. 그녀의 머리카락의 색은 changes, 변합니다. 자, 역시 서일고등학교 어법 depending에다가 뿅뿅뿅. 자, 뭐뭐에 따라 이런 말인데 유정 무슨 문법이 보이지? 어, 맞아, 그거야. 뭐지? 앞에 컴마에 한번 찍어줄 거야, 그만? 그렇지, 분사 구문이야. changes와 depending 사이에 컴마를 찍어주면 좋을 뻔 했는데 안 찍어준 거고 그냥 이걸 보면은 뭐뭐에 따라 라는 분사 구문이 형성된 거고 그녀의 머리카락의 색은 변합니다. 바뀝니다. 뭐에 따라? 하루의 시간에 따라. 그리고 태양의 위치에 따라. 이렇게 된 거지. 지금 자연을 보고 창의성이 발휘되는 예를 계속 말하고 있는 거야.
At night, 밤에 her hair, 그녀의 머리카락은 will look, 보일 것이다. pitch black. 완전 까만 black 이런 말이고. 그리고 which could never be reproduced. 그리고 그것은 절대로 복제될 수 없다. 아, 야, 이거 너무 좋다. 야, reproduced 동그라미. 우리가 원래 복제하다 이런 말이거든. 다시 만드는 거야, 복제해가지고. 그렇다면 용규, 복제하다의 동의어가 뭐가 있을까? 우리 흔히 쓰잖아, 이런 말. 복사기한테도 그 말 쓰지 않냐? 뭐해? 뭐야? 그래서 copied, copied, could never be copied 또는 reproduced, 복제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너무 좋지? artificial에다가 동그라미. 야, 이거는 뭐 당연히 맨날 내는 거야. 위에 보니까 내가 서일여고 써놨다. artificial이 맞을까요? 그 반대말인 natural, 자연적인이 맞을까요? 인간이 못한다고. 시간이 변하면서 색깔이 바뀌는 게 그게 우리 자연의 섭리 아니야? 낮과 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인간이 어떻게 할 거야? 요즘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해. 근데 잘 봐봐. 또 하나. mean에다가 S 붙은 것도 마음에 들지? 우리가 mean에 S가 붙어버리면 우리가 의미랑은 아주 상관없는 단어. 수단. 이런 의미야. 그래서 artificial means, 인공적인 수단에 의해서. 아, 이거 괜찮은데? 야, 왜 이렇게 기냐, 이거. 자, 넘어가서 Edgar Artist goes. 이 자식은 even에다 별표 뿅. 찬영, 요 even을 뭐라고 해석할 거냐? 우리 비교급 앞에서 even은 훨씬이지. 그러면 슈, 요거를 very로는 고칠 수 있어, 없어? even을. 안 되지. 미친 짓이지. 가지고 밑에 써 있어. Even, still, much, far, by far, a lot, yet 다 써 있는데 very만 안 된다만 기억하면 된다고 했고 또 하나가 further에다가 동그라미. 아, 이게 어법으로 나왔었다니까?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이거 또 말한다. 우리 옛날 그 뭐지? 컬링 그때 한 번 더 얘기했던 거잖아, 이거. 이거 진짜 니네 학교만 물어보는 거야. 전국에서 유일해. 미친 학교죠. further냐, farther냐?
아니면 또 우리 시우 같은 애들을 위해 가지고 또 farther 이거 있을지 모르겠다. 아, 그치? 되게 어려운 단어야. 자, 답은 further고 얘 쓰면 안 돼. 이거 진짜 거리가 뭐냐. 자, 위에 거랑 밑에 거랑 차이점이 뭐냐면은 위에 거는 거리감이 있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얘랑 나랑 예전보다 덜 친한 것 같아. 그렇지? 그러면은 그때는 further를 써야 돼. further. 근데 얘가 어제는 1m 앞에 앉았는데 그 다음날은 2m 앞에 앉았다고. 그때 farther 써야 되는 거야. 너희들 책에 근데 5과에서는 farther가 안 나와. 그러니까 무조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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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근데 문제 단어 farther. 야, 이거 뭐지 이거? 대단하구만. 역시 단어 천재. 어? 저 father는 아빠였다. 아빠 보고 싶구만. 자, 보자. 그래서 여기서 further야, further. 자, 이 자식은 에드가 아리스는 훨씬 더 나아갔습니다. 그 작품에서. 우리 예술에서는 작품이지, work가. He's famous. 그 유명하다. 자, 뭐로 유명하지? 그의 아름다운 드레스 디자인으로. 지금 그러면은 우리 지금 어떤 얘기 나오겠냐? 아, 뭔가 인공적이지 않은 자연에서 영감을 얻은 예가 나오겠지. 보자고. However, he seldom draw. 자, 역시 seldom 동그라미. 지금 왜 그러냐면은 얘는 지금 인공적인 거를 뺐다 이 얘기 나오니까 seldom이야. Hardly, seldom, rarely 뭐 이런 거야. 거의 그리지 않아, 드레스를 펜이나 브러쉬로. 아니, 그럼 뭘로 그리지? 얼마나 창의적인가 볼까? His designs. 그의 디자인은 옵니다. 일상의 물체로부터. 자, object 동그라미. 우리 object의 명사형. Object도 있고, object의 명사형이 object. 또 하나가 요것도 있는데 이건 절대 쓰면 안 돼. Objection 이런 거 쓰면 안 돼. Objection은 용규 뭐냐? Objection.
찬영 너밖에 없다. 찬영, objection은 뭐지? 어, 최외부로 유정 objection. 자, object가 동사로 어떤 의미가 있냐? Object to ing 이런 거 봤을 텐데. 그거요. 그거요. 아, 하니까 되잖아. 대단하구만. 반대하다라는 의미가 있다 이거지. 그거의 명사형이야. 그래서 objection은 반대. 저런 걸 쓰면 큰일 나는 거야. 역시 찬영 대단해. 응? 마음을 전달했어. 자, 다시 보자. 그의 디자인은 왔습니다. Everyday object, 일상의 물체로부터. He cut out a hole. 그는 종이를 잘라 그리고 매력적인 드레스의 디자인이 차용된다. 빌려와집니다. 이런 말이고. 뭐로부터? 현실 세계로부터. 이게 뭐 대단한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얘는 대단하게 봤대. He gets his inspiration. 그는 영감을 얻는다. 역시 서일여고 문제였대. Inspiration 영감. 또 슈 너 영감을 또 grandfather 이런 거 하지 마라 진짜. 아, 유치하게 뭐냐 임마 그게 막 grandfather가. 어? Old man 이런 거 하지 마. 여기서 inspiration은 영감을 얻다 영감이고. 자, 그 오른쪽에다 내가 inspiration이 맞을까요? Inspection이 맞을까요? 이렇게 물어봤거든. 요 inspection은 뭐지? 아이씨, 영규! Inspection. 찾아! Inspection. 뭐 한다고? 유정? Inspection. 역시 우리의 슈퍼에이스. 찬영이의 형, 우리 시우가 또 맞춰야겠지. Inspection. 시우! 두 글자.
아니, 니네 inspect란 단어가 어디서 많이 봤잖아. 검사 같은 거 할 때 inspection이라고 하잖아. 조사, 검사야. 써놔. 아, 물론 이게 답은 아니고 inspiration이 답이고 inspection은 조사, 검사. 자세히 들여다보는 것을 inspection이라고 해요. 워드마스터에 나오는데. 그는 그의 영감을 얻습니다. 뭐로부터? Golden leaves, 황금빛 잎으로부터 in a autumn garden에서 to the blue sky까지 여름날에 또 자동차까지 빌딩까지 busy city street에서 이렇게 되는 거지.